영, 일, 이, 삼, 사 숫자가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죠.
네.
이백이십보다 커야지. 그러면 이, 이 아니지. 이 뽑고 몇 뽑아야 돼? 삼, 사 뽑을 수 있지.
네.
그럼 나올 수 있는 게 영, 일, 사고 여기는 뭐야?
음, 몰라요.
영, 일, 삼이겠지.
음.
그럼 여섯 가지. 그래서 삼으로 시작하는 거.
삼,
삼 말고 뭐 있어? 하나, 둘, 셋, 네 가지 있으니까 네 가지. 아무거나 뽑고 또 나머지 세 가지 있지. 열두 가지. 그 다음에 사, 삼십보다 작아야 돼. 그럼 사, 영, X가 몇 가지?
사, 영, X,
세 가지. 사, 일, X도
이,
사, 이, X도 세 가지.
삼, 십이, 아니 구,
구 더하기 십이는?
이십일,
더하기 육은?
이십팔, 에? 아, 이십칠.
이십칠이지, 이십칠.